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기도많이 걱정조금, 약속의 증거. 오늘은 요한일서 5장 14절 15절을 메시지로 드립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고 자유롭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뜻에 따라 마음껏 구하고 또 그분께서 들어주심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고 확신하고 구하면 우리가 구한 것은 우리의 것이나 다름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아멘. 마가복음 11장 24절에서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12년간 혈루병을 앓아온 한 여인의 사건에서 증명되었습니다. 여인은 많은 의사를 거쳤지만 여전히 건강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들은 여인은 그분께 몰래 다가갔습니다. 그러고는 그분의 옷을 만지기만 하면 내가 나으리라 라고 속삭였습니다. 예수님이 여인을 바라보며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여라 딸아, 너는 믿음의 모험을 했고 이제 병이 나았다. 바로 그 순간 여인은 나았습니다. 염려들을 하나님께 가져가세요. 원하는 것들을 그분께 말씀드리세요. 하나님께서 내 소리를 들으셨고 구한 것은 이미 내 소유이며 내 소유가 되리라고 믿고 하나님의 손에 모두 맡기십시오. 약속을 증명하신 주님, 저의 모든 염려를 주님께 가져갑니다. 저를 위해 행하시고자 하는 바들이 이미 저의 것임을 압니다. 아멘.